안녕하세요 여러분, Creative Den의 마스코트 <laughs> 수연입니다. 오늘은 송파구에 있는 맛있는 전집을 와봤습니다. 이 맛있는 거를 제가 혼자서 먹을 순 없기 때문에 같이 한번 가볼까요? 아, 너무 배고파. 뭐 먹지? 해물부추전도 있어. 다 맛있어 보여. 모듬전을 먹겠어. 난 진짜 여러 가지 전을 많이 먹고 싶고, 아, 소고기 육전도 너무 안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가겠습니다. 왔다 왔어. 와, 대박. 깻잎전, 고추전 다 있네. 아, 저 진짜 고추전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너무 맛있겠다. 이거 미쳤어. 아, 그리고 내가 너무 사랑하는 깻잎전. 그럼 먹으면 안 돼요, 바로? <laughs> 뭐 더 먹지? 고추전? 오케이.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이 아삭한 그 고추의 맛이 와 찌는데. 어, 또 나와, 또 나와. 너무 맛있겠다. 미쳤다. 이런 촬영은 사랑입니다. 이거 육전 보세요. 진짜 대박이다. 와. 솔직히 전 먹을 땐 막걸리가 빠질 수 없죠. 안 그래요? 이거 국물 아닌가요, 진짜? 아, 뭘 먹지? 종류가 너무 많다. 자, 어, 맛있겠다. 난 이것도 좋아. 막걸리를 주전자에 넣는 게 되게 특이한 문화 같아.
아르시요.
그치, 엄마. 저희 엄마입니다, 여러분. 엄마 손출연. 자, 본격적으로 깻잎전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살짝 찍어서. 음! 안을 봐. 와, 너무 맛있어. 고기도 있고 당근도 보이고. 이럴 땐 막걸리 한 잔 해야 돼. 짠!
짠.
아, 좋다. 어우, 이거 달고 맛있네. 솔직히 나는 막걸리가 너무 좋은 이유가 전통적인 술이면서 너무 많은 가정이랑 정성이 들어가는 것 같아. 이게 생각보다 만들기 쉬운 술이 아니야. 근데 또 저렴해. 육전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음, 이건 파채가 너무 맛있다. 파채에 그 깻잎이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향이 완전 살아요. 너무 맛있어. 어, 내 스타일이야. 음. 호박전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난 이렇게 잘 붙이진 않아. 이 비주얼은 안 나와. 맛은 있는데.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요. 어우, 식감 미쳤어. 동그랑땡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동그랑땡 진짜 대박이다. 완전 육즙 팡팡이에요. 어, 막걸리. 아, 좋다. 여러분 진짜 어, 나 지금 너무 행복해. 너무 맛있어. 오래 기다리셨죠? 이번에는 김치전을 먹어보겠습니다. 와, 봐요. 제 얼굴만 해요. <laughs> 엄청 커요. 근데 김치전도 잘하는 집 가야 되는 것 같아. 맛없는 김치전 많이 먹어봤어. 좀 먹는 거에 진심이어가지고.
와, 미쳤다. 오늘 먹었던 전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 눅눅해질만 한데도 김치의 아삭함을 살리면서 그 반죽의 바삭함이 살아있어. 이거는 예술이야. <laughs> 비 오는 날 왜 전 먹는 줄 알아요? 비 오면은 그 소리가 있잖아요. 그게 전 부칠 때 소리랑 비슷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걸 떠올리고 전이 땡기는 거야. 근데 찐은 뭔지 알아? 비 오면은 막걸리 먹어도 되는 핑계가 되는 거야. <laughs>
야채 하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우리 막걸리 떨어졌는데? 저 알밤 먹어도 돼요?
건배 예쁜 따라.
짠! 갑자기 왜 저러지?
시키는 거는 아주 맛있어.
아, 역시 알밤이야. 음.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파전을 더 시켰어요. <laughs> 그리고 롯데 면세점 치얼업스라고 있는데 코로나로 힘든 송파 지역 소상공인분들을 위해 경영 컨설팅과 친환경 용기를 제공해주는 캠페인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먹으러 온 곳도 그중에 한 곳이고요. 인터넷으로 밀키트 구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알림, 구독, 그리고 좋아요 까먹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 <laughs>